SBS가 뽑은 헤드라인은 계엄군 텔레그램을 통해 의원들의 본회의장 진입을 차단하는 작전이 드러났습니다. 1차로 의사당, 2차로 회관을 봉쇄하고 단전 중 조용한 루트 진입을 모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계엄 과정에 개입하지 않았다고 밝혔으나 엄중한 상황을 묵인하고 방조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조지호 청장은 계엄 선포가 가능한 구조가 아니라 생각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헌법재판소 임기 연장법 논란과 관련해 진보 법률사무소 만드냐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인권위는 내란 연루 장성들의 신속한 보석 검토를 요청했습니다. 김 여사와 김영선의 수차례 직접 통화에 대한 경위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홍준표, 오세훈, 명태균 의혹에 대해 강경 대응하고 있습니다. 북한 포로들의 한국행 희망에 대해 정부는 전원 수용 원칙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25% 자동차 관세 정책으로 한국 자동차 수출이 9조 2천억 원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합격률이 98%에 달하는 고령 운수종사자 검사가 강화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일반 고령 운전자 사고 대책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11년 만에 최대 규모의 악성 미분양이 발생해 정부가 3,000채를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천장에서 콘크리트 덩어리가 떨어지는 사고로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 리조트 사건과 관련해 2월 이용 예정일을 맞추기 위한 속도전이 벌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론토 항공기 사고 현장에서는 화염 속에서 날개가 떨어지고 비행기가 뒤집히는 아찔한 순간이 포착되었습니다. 10.26 사건의 주범 김재규에 대한 재심이 결정되었고 당시 가혹 행위가 인정되었습니다. 원숭이 관리 부실에 대해 공식 사과와 제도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전공의 집단 사직 1주년을 맞아 골든타임이 이미 지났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루 14시간 미싱을 돌려도 노후가 불안한 노동자들의 현실이 드러났습니다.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 정상화 가능성이 제기되며 이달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야권 5당의 원탁회의가 출범했으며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이 중도 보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상식 의원이 1심에서 벌금 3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는 당선 무효형에 해당합니다. 어민 강제 북송 사건과 관련해 정의용, 서훈 전 장관이 징역형 선고유예를 받았습니다.